밖에 있는 거는 겉살이고 뼈 안에 있는 건 뭐냐면 속살이에요. 뼈 밑에도 살이 있단 말이에요. 예? 가슴 뼈 밑 안에. 자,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 라이 안 좋을때 선생님 이게 있어야 돼요. 같이 뭉쳐 다니니까 오버가 되는 것 같아요. 그게 분리가 딱 돼야지 보세요. 선생님이 힘을 쓴단 말이에요. 그게 전체가 같이 오면 보세요. 이게 얘가 진행할 때 보세요. 얘는 반대로 보내줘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왼다리에 힘 무지 많이 남죠? 그렇죠? 자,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왼다리 남은 힘 가지고 보세요. 디디면서 다시 들어온단 말이에요. 왼다리 힘 주세요. 못 줍니다. 이런 레슨 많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런 사람들 보면 백스윙 때 다 같이 딸려왔다는 거예요. 이게.
음.
여기가 잘 안 늘어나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몸 전체가 잘못된 길로 배열이 돼 있겠죠, 지금. 그러면 약해지겠죠, 이런 데가. 네, 그렇죠. 그렇죠. 그거 많이 하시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괜찮습니다. 자, 선생님, 자, 이거 안 맞았죠?
네.
자, 안 맞는 이유는 뭐냐면 안 늘어나는 걸 지금 억지로 늘렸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게 늘리다가 터지겠죠? 몇 개 더 쳐보세요. 그러면 이게 자꾸 늘어날 거거든요. 어, 조금 더 늘어나면 안 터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계속 하세요.
이거 좌측으로 갔어.
계속 하세요. 그렇죠. 이거 지금 우리가 하는 목적은 뭐냐면 이 횡격막이 옆으로 잘 안 늘어난다는 거죠, 지금. 자, 그래서 그걸 자꾸 늘리는데 위쪽 횡격막이 있고 뒤쪽 횡격막이 있단 말이에요. 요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위쪽만 가져야 된다.
네네.
위쪽만.
음.
위쪽만 딱 가면 선생님 이거 길게 뽑을 필요가 없어요. 샷을 안 하면서 늘리면 더 좋아요. 자, 쭉 늘리시란 말이에요. 자, 이거 할 때 들어 올리지 말고 일단은 밑으로 좀 깎게 이렇게. 그렇죠. 쭉 늘리세요. 그렇죠. 앞쪽하고 뒤쪽하고 쭉 늘리는데, 자, 이렇게 하니까 선생님 보세요. 여기 지금 스트레칭이 많이 되죠, 여기.
아랫배도 많이.
네, 그렇죠. 그런 게 지금 선생님 보세요. 다 쪼그라들어 있다는 거예요. 애들은 너무 늘어나서 문제라 그랬죠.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십 대 애들이 프로들만큼 못 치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게 너무 늘어나면 힘도 없고 타이밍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네.
늘어났다가 그냥 와야 되는데 늘어났다가 언제 들어올지 몰라 이게. 자, 얘를 보세요. 자, 쭉 늘립니다. 그죠? 자, 늘린다. 그렇죠.
이게 이제 젊어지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푸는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를 안 풀어놓고 잘 칠 수 있는 방법이 있냐 이거예요. 만약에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거는 그렇게 되는 것처럼 보일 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지금 자꾸 쭉쭉 풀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 그래서 얘하고 얘를 뒤로 자꾸 자, 쭉 하면 보세요. 여기가 풀리죠, 선생님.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진도를 좀 더 나갈게요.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게 속살이 있다 그랬잖아요. 속살. 금방 얘를 보내고 뒤로 쫙 쫙 했을 때 뭔가 여기가 움직임이 있단 말이에요. 밖에 있는 거는 겉살이고 뼈 안에 있는 건 뭐냐면 속살이에요. 이렇게 반대로 해주면 겉살이 움직이거든요. 요런 데가 풀리거든요. 자, 그러면 선생님 보세요. 뼈 밑에도 살이 있단 말이에요. 예? 가슴 뼈 밑 안에. 그것도 선생님 쓸 줄 알아야 돼요. 아까 못 쓰니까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그걸 못 쓰니까 채가 당겨가면 그냥 한정없이 당겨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걸 쓸 줄 알면 선생님 보세요. 당겨가도 내가 버틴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 라이 안 좋을 때 선생님 이게 있어야 돼요. 속살의 움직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속살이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거는 다음에 지금 할 얘기고 지금은 뭐 하시냐면 이 속살을 한번 써보라는 거예요. 얘는 쫓아가라 그랬죠. 갈비 안에 속살이 있다 그랬죠. 자, 그거는 반대로 가야죠. 이렇게. 이거 어렵습니다. 못하겠다 그러면 이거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한번 해보세요. 이제 쫓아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얘가 움직일 거예요. 여기가. 자, 움직일 때 안에 속살도 같이 한번 움직여보세요. 이렇게. 그럼 쉽죠? 네, 그죠? 자, 속살은 반대쪽으로 저항을 시켜보세요. 그러면 어렵죠?
네.
자, 그래서 그걸 하시란 말이에요. 자, 다시 설명합니다. 이거는 이제 약간 어드밴스 된 거예요. 선생님이 자, 앞하고 뒤도 자꾸 늘려주셔야 돼요. 자, 이건 늘리실 때 보세요. 이 속에 있는, 그죠? 속살 있잖아요. 그걸 반대로 보내란 말이에요. 반대로. 반대로. 자, 그러면 보세요. 힘이 많이 듭니까? 안 듭니까? 이게.
많이 들어요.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속살을 반대로 보내세요. 이렇게. 자, 그거 조금만 하세요. 그러면 선생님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속살을 반대로 보낸다. 그 속살을 잘 쓰면 보세요. 힘도 있고 중심도 굉장히 잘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애들이랑 어른이랑 다른 점이 뭐냐면 제일 큰 걸 한 개 뽑으라 그러면 그 속살을 쓰느냐 못 쓰느냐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속살이 움직일 줄 알아야지 어때요? 걸을 때도 이게 탕탕 튄단 말이에요. 이게. 어, 그 애들은 저절로 된다. 어른들은 안 돼 있다. 그게 밑으로 축 처져만 있단 말이에요. 속살을 반대로 보내면서 한번 해보세요. 자, 시작. 그렇죠. 자, 계속 치세요. 자, 백스윙 할 때 속살을 반대로 보냅니다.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그렇죠. 자,
아이고, 힘들어.
그렇죠. 자, 계속 하세요. 네. 힘듭니다. 그죠? 이거는 이제 선생님 백스윙만 집중하는 거죠. 그걸 잘 늘리고 있으니까 뭐가 좋아지냐면 top에서 보세요. 채가 덜 떨어지네, 이게.
속살을 반대로 많이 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많이 풀어가지고 백스윙 크게 못하겠죠? 자, 그렇죠. 자, 자, 또 치세요. 네. 그래서 선생님 보세요. 이거 보세요. 지금, 자, 금방 했던 거 아까보다 작네요. 이거 보세요. 그래서 더 많이 보내란 말이에요. 자, 그게 선생님이 같이 뭉쳐 다니니까 오버가 되는 것 같아요. 얘는 진행시키는데, 갈비 뼈는 진행시키는데 보세요. 그 안에 있는 거, 자, 밖에 있는 것도 반대로 보내세요. 밖에 있는 것도 반대로 보내세요. 겉살, 속살은 반대로 보내죠. 이렇게. 반대로. 그러면 선생님 팔 많이 못 올려요, 이게. 오버스윙 못해요, 이게. 자, 그 대신 보세요. top에서 지금 힘 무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좋네요. 네. 이상하게 스윙이 다 깨지는데, 지금.
아,
네. 이게 갈비통은 생각하지 말고 속살만 뒤로 보내보란 말이에요. 속살만. 한번 뒤로 보내보세요. 백스윙 올라가면서. 그렇죠. 속살만 반대로 보내죠. 그렇죠. 네. 아, 이게 오버가 그래도 많이 된다. 네. 네, 자, 좋습니다. 네. 이거 가지고도 잘 안 된다. 자, 그래서 선생님 이런 연습 많이 해놓으세요. 자, 그리고 이거는 오늘 제가 안 가르쳐 드리려고 그랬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많아서 안 가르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워킹이 안 되니까 지금 가르치는데, 자, 여기서 이제 백스윙 올라온단 말이에요. 선생님 보세요.
네.
자, 이때 보면 뭐가 있냐면 여기 이제 어깨 뭉치가 있고 밑에 이제 갈비통이 있잖아요. 이게 백스윙에 쑥 올라올 때 얘가 같이 오면 안 돼.
네, 맞아요. 선생님이 그러세요.
같이 오면.
땡기고, 땡기고, 이렇게 하라.
그렇죠? 저번에는 이제 우리가 위에 어깨, 아래 어깨 했잖아요. 그죠?
네.
자, 이번에는 우리가 뭐 하냐면 이 어깨 뭉치 전체하고 밑에 갈비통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갈비통이.
네.
여기가.
네.
자, 왼팔이 쑥 한번 올라와 보세요. 여기가 쑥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죠?
네.
요 부분은 선생님 반대로 한번 돌려보세요.
아.
반대로. 반대로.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어, 더 못 가게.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아.
그렇죠?
네, 네.
자, 그것만 생각하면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 반대로 돌리죠. 그죠? 자, 시작. 그렇죠?
아유, 힘들어. <laughs>
그렇죠. 힘듭니다, 이게. 오, 됐다. 네? 그래서 선생님 보세요. 지금 이거 거리도 다 나왔거든요. 오버스윙을 이제 잡고 싶단 말이에요. 그죠?
네.
자, 그러면 선생님, 왜 오버스윙을 선생님은 잡아야 되냐 이거예요. 오버스윙하고도 잘 치는 프로들 많았습니다. 김미연도 있었고, 잔델리도 있었고. 그 사람하고 선생님하고 차이는 뭐냐면, 선생님 여기서 깨진다는 거예요. 일반인 중에서도 굉장히 유연해가지고 오버스윙 하면서도 안 깨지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사람 장타 칩니다. 그 longest 대회 같은 데 보면 다 오버스윙 하잖아요.
네, 맞아요.
일반인은 그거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깨진다는 거예요. 깨진다. 안 깨지면 괜찮아요. 근데 선생님 지금 깨져서 잡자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저번에는 보세요. 위 덮개, 아래 덮개 분리하는 거 했습니다. 그죠?
네.
그게 잘못된 게 아니고 그것도 하셔야 되고, 요거는 좀 더 이제 어드밴스드 된 거죠.
음.
네?
네, 그리고 백스윙을 빨리 할 수는 없네요.
자, 그렇죠?
그렇게 하려면.
그렇죠? 얘는, 얘가 원래는 분리돼야 돼요.
아.
어깨 뭉치. 자, 이 어깨 뭉치라는 건 안에 뭐가 있냐면 여기 쇄골도 있고 견봉도 있고 여기 뒤에 견갑골도 있단 말이에요.
아.
그죠? 여기 팔도 있고 전체를 지금 제가 어깨 뭉치라고 표현을 했어요. 자, 걔하고 그 밑에는 지금 갈비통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걔하고 분리가 돼야 된다는 거, 분리가. 자, 그게 분리가 딱 돼야지 보세요. 선생님이 힘을 쓴단 말이에요. 그게 전체가 같이 오면 보세요. 이게 다리는 다 무너져 버렸죠. 이게. 그렇죠. 그렇죠.